네, 도전 수익률 시그널 시간입니다. 먼저 이주현 전문위원님의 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서현 올라와 있는데요. 12% 이상의 수익권 안에 들어와 있고요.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경우에는 5% 이상 수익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목표가 4,500원대 지정을 해주셨는데 어제 거의 근접을 하면서 4,320원대까지 고가를 높인 종목이기도 합니다. 아마 보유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매도를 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어서 YBM넷의 경우에는 3% 이상의 수익권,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의 경우에는 40% 이상의 수익권에 들어오면서 목표가를 이미 터치를 했습니다. 이 데이터 솔루션은 오늘도 급등 중입니다. 현재 9,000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, 이 종근당 바이오는 현재 3% 이상의 수익권 안에 들어오면서 총 누적 수익률이 64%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오늘도 종목 이야기 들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주현 전문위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위원님께서 주시는 종목은 좀 시장 장세에 잘 맞는 그리고 빠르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오늘 또 어떤 종목을 주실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됩니다. 오늘은 어떤 종목 준비하셨습니까?
네, 오늘은 그 유니온머티리얼이라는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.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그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수혜주로 알려져 있죠. 동사는 이제 그 자동차 부품 관련 업을 영위하는 회사인데요. 전장산업 관련해서도 이제 부품을 납품하고 있고, 보시면 이제 페라이트라는 어떤 그 자성을 띤 그런 부품을 생산을 하는데, 이게 이제 희토류라는 그 희소 광물을 대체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에 미중 무역 갈등의 그 반사이익 관련주로 이렇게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. 현재 그 최근에 미국과 그 중국과의 관계가 좀 코로나 이후 지속적으로 좀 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이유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, 그리고 미중 무역 협의 1차 협의에서 이행률이 너무나 낮습니다. 너무나 낮기 때문에 전체 이행률의 뭐 한 절반 조금 넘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물리적으로 남은 기간 동안 이거를 달성을 하기는, 목표치를 달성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
미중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지지율이 현재 그 경쟁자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백인들의 지지율 그리고 미국에서 그 반중국 정서가 팽배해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라는 카드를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분명히 이 중국을 때리기를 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 이슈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유니온머티리얼이 괜찮은 공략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관련 섹터에서의 대장주고요. 매수가는 4,050원 이하로 분할 매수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 충분히 할 것 같고 한 5,000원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좀 안전하게 4,800원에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는 좀 짧게 3,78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차트 보시는 것처럼 우상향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대로 보유하는 관점, 매수하셔가지고 이 추세 이탈하지 않는다면 보유하는 관점으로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계속해서 김광만 전문위원님의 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